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. 아주 기분 좋은 소식이 있어서 좀 급하게 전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임영웅님이 6월 16일 임영웅님 생일을 맞아서요, 호남평야에서 콘서트를 준비하고 있다. 이런 소식이 막 들어왔습니다. 기분 좋으시죠? 내용이 이렇습니다. 네, 사실 임영웅님이 오는 5월 25일 상암구장에서 콘서트 계획을 발표를 했죠. 그런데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거기는 너무 작다. 에? 이 누구 코에 붙이냐? 그릇이 너무 작다. 좀 더 크게 가라. 이런 원성이 쏟아지니까 네, 결국은 우리 임영웅님이 6월 16일 생일을 맞아서 호남평야에서 콘서트를 준비한다. 이런 얘기입니다. 기사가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. 이 콘서트 호남평야 부분은 지난번에 우리 임영웅님이 어느 매체와 인터뷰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. 호남평야 대여해 줄 분 연락 부탁드립니다. 그 이후로 대여해 주겠다는 이 호남평야의 지주님들의 연락이 쇄도해서 어렵지 않게 성사가 <laughs> 됐다고 합니다. 네, 그러면서 이 호남평야 보세요. 여기서 콘서트를 열으니까 20만 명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예상을 하는데요. 뭐 20만 명 중에서는 스탠드 서는 사람도 있고 또 가족 패밀리석도 있고 또 뭐랄까 일반석도 있고 요렇게 구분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. 네. 자, 특히 건강검진 받으라고 영웅님이 몇 번 얘기했죠. 그래서 건강검진을 받으신 분들이 우선적으로 티켓팅을 예매할 수 있도록 한다. 이런 얘기까지 있습니다. 그래서 임영웅님의 시그니처인 건강과 행복, 이 두 가지 모두를 잡는 이런 의미 있는 콘서트다. 여러분 어떻습니까? 예, 20만 명이 들어가는 호남평야에서 콘서트 기대가 되시죠? 반응이 폭발적입니다. 볼까요? 지금 댓글이 얼마나 많이 달렸는지 180개라서 다 읽어드리지 못하고 큰 것만 급하게 좀 읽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진지하게 읽고 있었는데 크크크크. 어? 나 진지했다고. 네, 웃음이 쏟아집니다. 클래스가 다르다고 감탄하며 내렸는데, 네, 그럴 줄 알고 지난주에 건강검진 빨리 받았다. 네, 그렇죠? 나 엄마한테 전화 걸고 있다. 이런 거 있다라는 거. 깜짝 놀라서 들어왔잖아. <laughs> 300 공양미 상배석. 와, 진짜인 줄 진심으로 드디어 하고 왔네.
이런 반응이 쏟아졌습니다. 진짜인 줄 알았잖아. 뭐야, 자꾸 반응이 좀 그러네요. 엉덩이 의자 제공한다는 얘기 됐습니다. 좋아했는데 임영웅님은 가능할지도 몰라 하고 납득한 나 자신. 네. 아, 맞다. 오늘이 만우절입니다. 오늘이 이제 좀 감이 오십니까? <laughs> 오늘이 만우절입니다. 아, 이건 속았다. 단둘이야 심지어 단독이야 심지어. 와. <laughs> 이런 거짓말은 유죄야? 이거 큰일 났다. 예. 엄마한테 말해줄 뻔. 건강검진 검사는 어떻게 했네. 네. 아, 진짜인 줄 알고 정독했잖아. <laughs> 이런 반응이 쏟아지고 있습니다. 네. 자, 안소감, 안소금. 네. 진짜 정독했다고. 네. 효녀일보 심청기자 너무해. 진짜인 줄 알았다고. 나 광클했다고. 심장 박살남. 네. 아, 제목 그 뭐죠? 댓글도 재밌죠? 네. 젊은 영신님들의 이야기입니다. 네. 가좌 호남 평야 안 속았지롱. 네. 이렇게 나오고, 와, 진지하게 다 읽고 보니까는 오지게 막히겠지만 그래도 해야겠지 하고 엄마 검진이 언제더라 하면서 댓글 내려와서 알게 됐다. 아, 기사 읽을 때는 몰랐다는 얘기입니다. 사실 저도 몰랐어요. 댓글 읽으면서 알게 됐습니다. 네. 또 볼까요? 네, 이렇게 엄청나게 단독 보도 터짐. 와, 효도한다고 좋아할 뻔. 광양 라이스 심청기자 효녀시내 단독. 와, 잽싸게 집에 가깝다 해서 좋았다고 하는 얘기입니다. 이거 속았다. 엉덩이 의자에 만우절 기사인 거 알았음. 네, 엄마한테 알려주려 갈 뻔. 진짠 줄. 크크크크. 네, 모내기 해야 해서 추수전까지 못함. 아, 그런가요? 모내기가 또 있군요. 네, 속았다. 네, 이렇게 했는데 속아도 기분 좋은 속임이죠. 역시 오늘이 만우절입니다. 네, 이렇게 웃겨. 광양 라이스 300. 드디어 했는데 진지하게 읽었다가 다 진지하게 처음에 읽었을 겁니다. 순간 내 티켓 있을까봐 설했잖아. 네, 설렜다고 합니다. 돗자리석 갈래. 중간에 만우절 장난 같은데 하긴 했는데 호남평야 지주들이 연락이 쇄도해서 개웃김. 네, 진짜인 줄 알고 엄마랑 같이 갈까 고민했잖아. 이런 게 이렇게 해서 180개가 달렸습니다. 댓글이 지금. 네, 무명의 덕후 가을거지 다 하고 해야 하는 거 아니냐. 단둘이라 만우절이군. 단독이라 만우절이군 하면서 들어옴. 진짜 이러다 만우절이지 이랬음. 네, 만우절 생각하고 들어왔는데 센스 있네. 공양미 300석. 보니까는 안 속았지롱 이런 사람도 있었고요. 마지막으로 한번 댓글 볼까요?
이렇게 있었고, 네, 한 번 더 갈까요? 네, 이렇게 해서 마지막으로 비회원은 작성한 지 1시간 이내에 댓글 읽을 수 없음. 로그인 후에 빨리 열길 바람. 아, 진짜 되네 이러고 있었다. 엉덩이 의자 하늘색 이쁘겠는데 두근두근. 네, 심청씨 메일 주소 좀. 광양 라이스 300석 이렇게 나왔습니다. 이 심청씨가 왜 이렇게 나오냐면요, 여기 있습니다. 심청기자가 이렇게 마지막에 기자님이 누구냐면요, <laughs> 기자님이 심청기자님이셨고요. 어느 신문이었냐면은, 네, 이렇게 돼 있죠. 네, 처음에 단독 국민가수 임영웅 호남평야에서 콘서트 한다. 무명의 덕후 이렇게 올라왔었습니다만은 여기까지는 진짜인 줄 갔죠. 진짜로 갔는데 여기에 효녀일보 심청기자 조금 이상했죠. 근데 요거 제가 지금 건너뛰었는데 일부러, 네, 우리 구독자님들 기분 좋은 만우절 기사가 또 이렇게 가니까는 정말 재밌다 싶으면서도 진짜 되면 어떨까 라는 생각까지 살짝 했습니다. <laughs> 그런데 여기서, 네, 추수 때문에 6월 16일은 어렵다고 합니다만은, 네, 아무튼 만우절에 재미있는 기사가 아니었나 싶고, 역시 영웅시대들답다. 이 젊은 영웅 <coughs> 목이 메입니다. 젊은 영웅시대들답고 기발하고, 예, 이게 바로 이 영웅시대 분들의 마음을 담아내서 재밌게 작성된 기사라서 더더욱이나 의미가 있다 하겠습니다. 그만큼 영웅시대 분들의 마음은 정말로 20만 명이 같이 볼 수 있는 이런 공간만 있다면 아마 우리 영웅님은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요. 예, 5만 석도 부족하다. 지금 다들 걱정하지 않습니까? 근데 임영웅님이 상암 콘서트에서 열리는 우리 앙코르 콘서트 때 내 자리가 있을까? 가고 싶은 마음은 다 있습니다. 그런데 내 자리가 있을까 할 정도로 지금 걱정스러워 하는데, 그래서 이미 20만 석, 20만 명이 들어가는, 네, 여기 보이죠? 그래서 기획 진행이 되면서 이 호남평야에서 이렇게 허락을 해줘서 여기에, 네, 대략 한 20만 정도 들어가면서 스탠딩석, 패밀리석, 일반 좌석. 패밀리석에는 돗자리가, 일반 좌석에는 엉덩이 의자가 제공될 예정이다 라는 데서 많은 분들이 빵 터진 것 같습니다. 자, 구독자 여러분, 또 이렇다고 해서 젊은 할배 또 혼내지 마시고 재미로 오늘이 알고 보니까는 4월 1일 만우절이었습니다. 만우절 날 우리나라 이 커뮤니티 공간 덕후라는 커뮤니티 공간에 올라온 재미있는 기사, 그리고 거기에 젊은 팬들끼리의 즐거운 이야기들, 이런 것이 담겨 있는데 저희 59tv 구독자님들도 아시고 계시면 좋을 것 같다 해서 전해드려봤습니다. 네, 충분히 이해가 되시죠? 네, 너그럽게 <laughs> 이해해 주시고, 오늘이 그래도 만우절이니까 젊은 할배도 이거를 또 진짜인 줄 알고 이렇게 만들었다라는 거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. 네. 어떻게 여러분 이렇게라도 해서 20만 좌석 그 뭐죠? 호남평야 콘서트 열으면 좋겠죠? 네, 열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일자 눌러주시면은, 댓글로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그분들은 모두 다 우선 상암 콘서트 보시기를 젊은 할배가 응원하겠습니다. 오늘도 커넥!